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마련하러 가니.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마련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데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이때에 도마가 예수께 말하기를 주여, 당신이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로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고 또 보았다 하셨다.
이에 빌립이 예수께 말하기를 주여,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우리가 만족하겠습니다 하니.
예수께서 빌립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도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도 본 것인데 어찌하여 네가 말하기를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들은 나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께서 자신의 일을 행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나의 말을 믿으라. 그렇지 않으면 그 일들 자체를 보고 믿으라.
아멘 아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행하는 일도 행하고 그것보다 더 큰 일도 행할 것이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할 것이니 이는 아버지께서 그 아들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나에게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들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할 것이니 그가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주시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도록 하시리라.
그는 진리의 영이므로 세상은 그를 받을 수 없다. 이는 세상이 그를 볼 수 없고 알 수도 없음이라. 그러나 너희가 그를 아는 것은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고 또 너희 안에 계실 것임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 오리라.
잠시 후에 세상은 다시 나를 볼 수 없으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을 것임이라.
그날에 너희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알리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 자신을 나타내리라.
이때 가룟인 아닌 유다가 예수께 묻기를 주여 어찌하여 당신은 자신을 우리에게는 나타내 보이시면서 세상에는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이같이 대답하셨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킬 것이요 내 아버지께서도 그를 사랑하실 것이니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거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의 말을 지키지 않으니 너희가 듣고 있는 말은 나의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으나
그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리라.
평화를 내가 너희에게 내리노니 나의 평화를 너희에게 내린다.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평화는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것과 같지 않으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 오리라 한 나의 말을 너희가 들었은즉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니 이는 내 아버지께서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니 이는 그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다.
내가 너희와 더 이상 많은 말을 할 수 없다. 이 세상에 임금이 오고 있음이라. 그는 나에 대하여 어떤 관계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러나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고 있으니 이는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고 있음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다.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아멘.